오늘은 8월 17일 현재 대구광역시에 쏟아지는 마피 매물 중 마피가 8천만 원 이상인 가장 큰 대구 신축 아파트들을 정리하여 각 단지의 매물들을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저는 시장을 객관적으로 바라보기 위한 많은 정보를 제공하는 역할을 할 뿐이지 멤버십 영상을 제외하고 시장을 예측하거나 특정 단지를 추천하는 등의 영상은 제작하지 않고 있습니다. 다만 과거의 부동산 사이클을 보았을 때 대구의 경우 인구수 대비 과잉 공급일 경우 영락없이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고 수요가 부족한 경우 가격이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누구나 예상 가능한 수준의 의견만 전달할 뿐입니다. 그러나 지금과 같이 공급이 쏟아지는 상황에서는 전세가가 올라오기 어렵고 현재의 세금과 대출 규제 상황으로는 투자자가 유입되기 어려운 상황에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현재 대구시장은 전반적으로 하락세이지만 23년 가격 대비 일부 반등한 단지들도 많이 나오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대구시장을 다각도로 살펴보는 영상을 제작하는 것일 뿐 상승과 하락을 예측하지 못할 뿐더러 부추기는 역할을 할 능력도 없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현재 대구는 가장 많은 미분양 물량과 가장 많은 마피 매물을 보유하고 있는 도시입니다. 그만큼 인구수 대비 너무 많은 공급 물량으로 인해 대구 아파트 시장은 그야말로 쑥대밭이 된 상황입니다. 너무 높은 분양가와 공급 폭탄으로 인해 작년부터 입주 아파트 중 매우 선호되는 입지와 낮은 분양가의 단지를 제외하고는 손해보고 매도되는 것이 너무나 당연한 상황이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일반 가정에서 1억 원이라는 돈을 모으기 위해서는 엄청난 노력이 필요한데 한순간에 잘못된 선택으로 막대한 손실을 보는 상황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마저도 많은 실수요자분들께 알려져 빠른 시일 내에 거래되는 것이 원분양자에게 조금이나마 짐을 덜 수 있는 일이라 생각합니다. 잔금 납부가 어려워 던져지는 매물들이므로 하루빨리 거래가 이루어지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을 준비하였습니다. 분양가보다 8천만 원 이상 하락한 신축 아파트들을 마피가 적은 순서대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소개해드리는 매물들은 네이버 부동산 8월 16일 기준 등록된 내용을 바탕으로 영상을 제작하였습니다. 본격적으로 알아보기에 앞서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이미 분양을 받은 매물들 중 마피로 나온 매물을 소개해드리는데 원래 분양가보다 8천만 원 이상의 할인 분양이나 계약 시 계약 축하금을 지급하는 곳들도 있습니다. 달서구 감삼동에 위치한 해링턴 플레이스 감삼 3차의 경우 9천만 원의 축하금을 지급하고 북구 칠성동 2가에 위치한 빌리브루센트의 경우 옵션에 해당하는 금액만큼 지원해주는데 이 금액이 8천만 원을 넘기고 있으며 후분양으로 곤욕을 치룬 서구 내당동의 반고개역 푸르지오는 1억 원가량의 할인 분양 중이며 수성구 파동에 위치한 수성포레스트 스위첸의 경우 최대 1억 2천만 원까지 분양가를 낮춰서 프로모션을 진행 중입니다.
최초 분양가보다 이렇게 금액이 낮아진 곳들은 지난주에 제작한 할인 분양 단지 소개에서 확인해 주시기 바라며 오늘은 순수 마피 매물들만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피 순위 18위는 북구 고성동 일가에 위치한 태왕디아너스 오페라입니다. 세대수는 532세대이고 입주는 25년 7월 예정입니다. 84타입 매물의 경우 마피 5천만원 수준에 나와 있지만 40평대 대형 평수는 마피 8천만원 매물도 나와 있습니다. 102동 고층 121타입 남향 매물이 분양가 8억 900만원, 발코니 확장비 3,700만원, 옵션 3,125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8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7억 9,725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17위는 중구 서성로에 위치한 중앙로역 푸르지오 더센트럴입니다. 세대수는 368세대이고 입주는 2024년 7월부터 진행 중입니다. 서성로에 마땅한 아파트 단지가 주변에 없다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현재는 주변 개발이 되지 않았고 추가로 진행되고 있는 곳이 없어 추가 발전이 있기에는 다소 시간이 걸릴 예정입니다. 주변에 아파트 단지가 있으면 상권이나 학원 등이 잘 형성되지만 그런 곳이 없어 아쉬운 입지라 할 수 있습니다. 중앙로역 푸르지오 더센트럴은 2020년 12월에 분양하여 대구가 조정 대상 지역 지정 직전에 모집 공고 승인을 받아 규제 대상이 아니었고 상당히 높은 청약 경쟁률을 보였고 당시에는 무난하게 완판이 되었으나 현재는 위험한 수준입니다. 102동 18층 84A타입 남향 매물이 분양가 5억 2천만원, 발코니 확장비 3,190만원, 프리미엄은 마이너스 8천만원, 총 매매가는 4억 6,690만원입니다. 중도금 이자 후불제로 입주 시 이자 약 2천만원의 추가 부담이 있습니다. 마피 순위 16위는 중구 태평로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대구역 퍼스트입니다. 세대수는 216세대이고 입주는 25년 5월 예정입니다. 아직 입주는 1년이 남았지만 소형 주상복합의 주변 입주 폭탄으로 벌써 마피 8천만원 이상 하락한 모습이지만 현실적으로 추가 하락은 피할 수 없어 보입니다. 102동 26층 남향 84B타입 매물이 분양가 5억 9,300만원, 발코니 확장비 3,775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8,280만원으로 총 매매가 5억 5,295만원입니다. 중도금 후불제로 약 2,500만원 추가 부담이 있습니다. 마피 순위 15위는 중구 태평로 3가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달성공원역입니다. 세대수는 320세대이고 입주는 24년 10월 예정입니다. 102동 8층 남서향 84A타입 매물이 분양가 6억 545만원, 발코니 확장 및 옵션비 4,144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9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5억 5,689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14위는 동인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동인 센트럴입니다.
세대수는 410세대이고 입주는 2024년 4월부터 진행 중입니다. 동인동은 지하철 이용하거나 중구의 중심 상권을 이용하기에 다소 애매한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대규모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지만 현재는 인프라나 교통 여건이 그다지 좋지는 않은 곳입니다. 102동 8층 84C타입 남향 매물이 분양가 5억 1,100만원, 발코니 확장비 2,570만원, 옵션 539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9천만원으로 총 매매가 4억 5,209만원입니다. 중도금 후불제로 약 2천만원의 이자 추가 부담이 예상됩니다. 마피 순위 13위는 북구 노원동에 위치한 북구청역 푸르지오 에듀포레입니다. 세대수는 568세대이고 입주는 24년 3월부터 진행 중입니다. 아직 미분양 매물이 조금 남아있는 상태로 현장에서는 미분양 물량 계약 시 축하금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105동 저층 남동향 84A 타입 매물이 분양가 5억 1,800만원, 발코니 확장비 3,350만원, 옵션 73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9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4억 6,880만원입니다. 중도금 50% 후불제로 약 2천만원의 추가 부담이 필요합니다. 마피 순위 12위는 수성구 중동에 위치한 수성 뷰엘리버파크입니다. 세대수는 266세대이고 입주는 23년 3월부터 진행되었습니다. 1년 넘는 기간 동안 공실로 남아있는 상태인데 회사 보유분으로 보이며 해당 매물은 분양가보다 1억 원가량 낮게 매도 중입니다. 준공 후 미분양 단지에 대해서는 주택수로 산입하지 않고 있어 나름 정책의 효과를 볼 수 있는 매물이지만 오랜 기간 동안 거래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 현재 101동 19층 남동향 매물이 5억 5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 6억 2,770만원, 발코니 확장비 2,860만원으로 프리미엄 마이너스 1억 630만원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피 순위 11위는 달서구 본리동에 위치한 두산 위브더제니스 센트럴 달서입니다. 뉴센트럴 두산 위브더제니스에서 최근 단지명이 변경되었습니다. 세대수는 316세대이고 입주는 24년 5월부터 진행 중입니다. 101동 고층 남동향 84B타입 매물이 분양가 5억 8,620만원, 발코니 확장비 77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1억 원으로 총 매매가는 4억 9,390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10위는 동구 신천동에 위치한 동대구 동화아이위시입니다. 세대수는 144세대이고 입주는 23년 12월부터 진행 중입니다.
동대구역 주변에서 엄청난 입주 폭탄이 있었는데 신암뉴타운의 대규모 개발이나 동대구역 북측의 화성파크드림 등은 모두 대단지 아파트로 입주 시점에 매물들이 일시에 많이 쏟아져 마피가 나오기는 하지만 실수요자들이 많이 찾는 곳으로 입주 지정기간이 지났지만 소형 주상복합 단지로 수개월째 팔리지 않으면서 심각한 위기에 놓여 있습니다. 101동 7층 서양 84시타입 매물이 분양가 5억 7,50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9,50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4억 8천만원입니다. 48평형 대형 평수의 경우 마피 1억 원까지 하락하였지만 아직 수개월째 거래되지 않고 있습니다. 101동 12층 남향 126타입 매물이 분양가 7억 9,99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1억 원으로 총 매매가는 6억 9,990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9위는 동구 신암동에 위치한 동대구역 골드클래스입니다. 세대수는 329세대이고 입주는 24년 4월부터 진행됩니다. 동구의 경우 동대구역 주변 주상복합 단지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동대구역 골드클래스의 경우도 주상복합 단지로 입주를 앞둔 시점에 마피 1억 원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 104동 4층 84B타입 남동향 매물로 분양가 4억 8,660만원, 발코니 확장비 4,030만원, 인테리어 및 옵션 비용이 3,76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1억 원으로 총 매매가는 4억 6,450만원이며 중도금 60%는 후불제로 약 2,500만원의 추가 부담이 필요합니다. 마피 순위 8위는 동구 신암동에 위치한 동대구역 엘크루 더센트럴입니다. 세대수는 191세대이고 입주는 24년 3월부터 진행 중입니다. 일부 저층의 경우 바로 옆에 위치한 모텔 벽을 바라보는 거실 조망으로 논란이 되었고 동구청에는 각종 민원이 접수되고 있지만 상황이 개선되지는 않아 분위기가 나쁜 상황입니다. 101동 10층 동향 79타입 매물이 마피 1억 원에 나와 있어 발코니 확장 및 옵션 포함하여 총 매매가는 4억 6천만 원입니다. 마피 순위 7위는 중구 대신동에 위치한 청라힐즈웰 더 센트로입니다. 세대수는 159세대이고 입주는 23년 10월부터 진행 중입니다. 101동 13층 동향 72타입 매물이 분양가 4억 5,120만원, 발코니 확장비 2,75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1억 원으로 총 매매가는 3억 8천만 원입니다. 마피 순위 6위는 수성구 수성동에 위치한 더샵 수성 오클레어입니다. 세대수는 303세대이고 입주는 23년 10월부터 진행되었습니다.
입주 지정기간이 지나가고 매물이 거의 소진된 상태이지만 아직 마피 1억 원이 넘는 매물이 남아있습니다. 104동 10층 84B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8억 1,200만원, 발코니 확장비 3천만원, 옵션 비용 1,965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1억 2,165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7억 4천만원입니다. 그런데 등기가 완료된 물건으로 원 분양자의 입장에서는 중도금 이자까지 납부하였으므로 약 1억 5천만원가량의 손실을 보고 매도하려는 매물임을 알 수 있습니다. 마피 순위 5위는 중구 동인동에 위치한 센트럴 대원 칸타빌입니다. 세대수는 454세대이고 입주는 24년 6월부터 진행 예정입니다. 동인동의 경우 입지상 그다지 주거지로서 선호되지 않지만 일시적으로 많은 공급이 이루어지면서 시세 하락세가 큰 모습입니다. 103동 6층 남서향 84A 타입 매물이 분양가 5억 2,500만원, 발코니 확장비 2,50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1억 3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4억 2천만원입니다. 중도금 이자 후불제로 입주 시 이자 약 3천만원의 추가 부담이 있습니다. 마피 순위 4위는 달서구 감삼동에 위치한 죽전역 코아루더리브입니다. 세대수는 376세대이고 입주는 23년 11월부터 진행 중입니다. 죽전 네거리에서 볼리네거리까지 마피 매물들이 상당한데 죽전역 코아루더리브 또한 상황이 좋지 않습니다. 현재 84타입 매물이 마피 1억 원까지 하락한 상태이지만 매매거래 자체는 거의 없는 상황으로 심각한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높은 분양가로 인하여 입주 시점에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주변 주상복합단지들의 일시적 공급 폭탄으로 인해 입주 물량도 많은데 주변을 가보면 너무 촘촘하게 고층 건물들이 있어 보고만 있어도 답답함이 전해질 정도의 현장이었습니다. 대형 평수는 마피 1억 원을 넘긴 상태입니다. 84타입 매물이 마피 1억 원에도 나왔으나 현재는 거래되어 84타입의 경우 마피 6천만 원 매물이 다수 남아있습니다. 그런데 펜트하우스 매물이 마피 1억 4천만 원에 나왔습니다. 102동 46층 남동향 132타입 매물이 분양가 17억 3,487만원, 발코니 확장비 1,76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1억 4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16억 1,247만원입니다. 아무래도 펜트하우스다 보니 마피를 고려하더라도 금액이 상당합니다. 마피 순위 3위는 달서구 감삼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감삼센트럴입니다. 세대수는 511세대이고 입주는 24년 5월 예정입니다. 84타입 프리미엄은 마피 7,500만원 수준이고 108타입은 마피 1억 5천만원까지 하락하였습니다.
당시 분양 열기에 힘입어 높은 분양가에도 완판되었으나 입주 시점인 현재는 잔금 마련에 어려움을 겪는 분양자와 마피 고려에도 중도금 대출 이자 감안 시 꽤 높은 매매가로 인해 거래 자체가 뜸한 상태인데 곧 입주가 시작되면 급매들이 추가로 나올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 단지입니다. 102동 8층 84B 타입 남동향 매물로 분양가 6억 1,900만원, 발코니 확장비 2,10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8천만원으로 총 매매가 5억 6천만원입니다. 중도금은 후불제로 약 2,500만원의 추가 부담이 필요합니다. 한편 108A 타입 44평형 101동 저층 남서향 매물이 마피 1억 5천만원까지 나왔습니다. 발코니 확장비까지 포함하여 전체 매매가는 7억 2,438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2위는 달서구 감삼동에 위치한 죽전역 해링턴 플레이스 더베스트입니다. 세대수는 202세대이고 입주는 24년 5월부터 진행 중입니다. 죽전 네거리 일대의 주상복합 공급 폭탄으로 모든 단지들이 시세 하락 중이며 입주가 본격화되면 더욱 시세 하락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101동 9층 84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5억 9,540만원, 발코니 확장비 1,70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1억 원으로 총 매매가는 5억 1,240만원입니다. 여기에 중도금 후불제로 약 2천만원의 이자 부담이 있습니다. 한편 109타입의 경우 마피 1억 6천만원 매물까지 나왔습니다. 총 매매가는 발코니 확장 및 옵션비 포함 6억 9,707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1위는 달서구 감삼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죽전역 더 퍼스트입니다. 세대수는 392세대이고 입주는 22년 9월부터 진행되었습니다. 일반 평수 매물들은 분양가 수준까지 시세를 회복한 단지이지만 펜트하우스 매물이 대부분 공실로 남아있는 상태이며 비싼 분양가만큼 시세 하락폭이 큰 상황입니다. 펜트하우스 매물이 기본적으로 마피 2억 원까지 하락한 상태에서 매도하려고 하고 있지만 1년이 넘는 기간 동안 거래가 되지 않고 있으며 투자금 대비 가장 많이 하락한 매물은 101동 40층 복층 매물로 6억 원의 인테리어 시공을 하였으나 분양가 수준에 매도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투자금 6억 원 이상을 포기하는 매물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대구 마피가 큰 24곳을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작년부터 대구는 입주 시점에 매우 선호되는 아파트가 아닌 이상 모두 마피를 보이고 있고 분양가보다 싸게 집을 사는 것이 당연하다는 인식이 팽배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마피 아파트들을 살펴보아도 20개 단지가 거의 억 단위의 손실을 보고 매도하려고 하지만 이마저도 쉽게 매도되지 않는 상황이었습니다. 앞으로 계속 입주가 이어지기 때문에 신축 아파트의 상황은 그다지 나아질 것 같지 않으며 매월 시세를 추적하여 구독자분들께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내일 도움되는 정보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